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만나볼 영웅은 불스아이예요. 어, 불스아이는 일단 데어데블과 아주 앙숙이고요. 엘렉트라도 한번 죽였었죠. 데어데블이. 어, 몸은 굉장히 좋네요. 캐릭터가. 네, 이 스킬을 먼저 살펴보면요. 다트보드, 지속효과, 어, 원래 패시브죠. 불스아이가 공격을 할 때마다 한 명의 대상 발밑에 다트보드 표식을 남깁니다. 동일한 대상에게 일반 및 스킬 공격이 삼 회 적중하면 적중한 대상의 최대 체력에 비례하는 추가 피해를 입히고 기본 스킬 재사용 대기 시간이 감소합니다. 그래서 그 때릴 때마다 밑에 빨간색 원 같은 게 생기고 이게 쌓이면은 그 고정 데미지를 주는 그런 원거리 딜러이고요. Q 스킬은 날카로운 단검. 스킬을 사용한 후 다음 일반 공격은 두 개의 단검을 던져 피해를 입힙니다. 그러니까 이 패시브가 두 개의 스택을 쌓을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 순간적으로. 그래서 평타 쓰고 Q 하면은 순식간에 삼 스택을 쌓을 수 있어요. 평타 캔슬 하는 거죠. W 스킬은 no look shot. 어, 지정한 방향으로 대시를 하고 dartboard 표식이 새겨진 대상에 있는 경우에는 해당 방향으로 대시하며 대상에게 단검을 던져 피해를 입힙니다. 그러니까 그 이동을 하면서 상대방에게 공격을 하는 그런 스킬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스킬은 트리플 샷. 지정한 방향으로 세 개의 표창을 던지고 이 표창이 동일한 대상에게 적중하면 감소된 피해를 입히면서 dartboard 표식을 쌓지 않는 그런 스킬이에요. 그래서 그 이 스킬이 이제 관통을 하긴 하는데 이게 라인 전용으로 써야지 상대방 영웅에게 그 좀 데미지를 줘야겠다 하는 거는 차라리 Q 스킬이 더 좋습니다. 근데 이게 사거리가 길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어, 라인을 클리어할 수 있다는 장점은 있어요. R 첫 번째 스킬은 칼날 소나기. 하늘을 향해 단검을 높게 던지고 이후 지정한 위치에 단검들이 무작위로 떨어져서 적중한 적들에게 피해를 입히고, 그러니까 이게 그 약간 곡사포 같은 그런 스킬이에요. 그래서 하늘로 칼을 던졌다가 아니 몇 초 뒤에 땅으로 떨어지는 그 목표한 지점으로 떨어지는 그런 스킬이고요. R 두 번째 스킬은 독살. 지정한 방향으로 신경독에 묻은 단검을 던지고 피해를 입히고 이후 지-, 일정 시간 동안 지속적으로 피해와 그 이동 속도를 감소시키는 그런 스킬이고요. T 첫 번째 스킬은 퍼펙트 샷. 지정한 대상 주위의 모든 적에게 연속으로 표창을 던져 피해를 입히고 일정 시간 동안 모든 공격력을 감소시켜주는 그런 효과가 있고요. T 두 번째 스킬은 Game Over. 스킬을 사용하면 단검을 던질 준비 자세를 취하고 다음 기본 공격 대상에게 단검을 두 개 던져 피해를 입히고 일정 시간 동안 기절을 시킨다.
그러니까 이 T로 데미지를 주고 Q로 스택을 계속 쌓아나갈 수가 있는 거고요. 준비 자세를 취하는 동안 기본 공격 사거리가 증가하고 기본 공격 범위보다 멀리 있는 대상에게 적중할수록 스킬의 피해량과 기절 시간이 증가합니다. 그러니까 멀리서도 그 상대방을 저격할 수 있는 그런 스킬이라고 보시면 돼요. 스킬은 맨하탄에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맨하탄으로 이동을 하고 있고요. 자, 가죠. 캡틴이랑 생긴 것도 약간 비슷하긴 해요. 옷 자체가. W 스킬은 이런 식으로 회피를 하면서 주변에 적이 있으면 던질 수가 있고요. 칼을. 이 스킬도 논타겟.
갈 곳은 많고 처리할 놈들도 많다.
Q 스킬은 이제 직발식이에요. 사용하면은 활성화가 되죠. 이런 식으로 두 개가 쌓이죠. 이렇게 하면 고정 데미지 빨간 글씨로 뜨죠.
더 많은 무기를 확보했다.
자, 고정 데미지 빨간 글씨로 이렇게 뜨죠. 십일. 평타 캔슬. 이런 식으로
난 표적을 놓치지 않아.
바로바로 스택을 쌓고 터뜨리고 쌓고 터뜨리고 할 수가 있는 스킬이고요. 뭐 표적 있으면은 W 할 때 이렇게 칼을 던져요. 이런 식으로. 뭐 이 스킬은 관통이에요.
계속 맞춰주마. 가야 할 곳이
라인 정리할 때, 그리고 라인을 정리하고 나서도 그 뒤에 그 전투병 뒤에 있는 영웅을 견제할 때 아주 좋은 스킬이고요.
갈 곳은 많고 처리할 놈들도 많다.
이렇게 나가죠. 빠르기 때문에 웬만하면 못 피해요, 이건.
더 많은 무기를 확보했다.
자, 첫 번째 스킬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이렇게 논타겟이고 사거리도 굉장히 길죠. 이런 식으로 곡사포 스킬이에요. 시간이 지나고 떨어지죠.
뭘 봐?
이게 표창을 던져야 되는데 영웅한테만
더 많은 무기를 확보했다. 더 많은 무기를 확보했다.
사용이 되는 것 같고요. 영웅을 한번 불러보도록 하죠. 자, 이렇게 오죠.
가야 할 곳이 처리할 놈들이 너무 많군.
이런 식으로
갈 곳은 많고 처리할 놈들도 많고. 계속 맞추지 마. 난 표적을 내가 조준했을 이미 상황은 끝난 거야.
강력하죠. 이 고정 데미지가 이게 무시할 게 아니기 때문에 삼 퍼센트나 들어가요, 추가 피해가. 그래서 이 물리 공격력이 높으면 높을수록 아주 강력한 모습을 보여줄 수가 있죠.
처리할 놈들이 너무 많군.
이펙트도 화려하죠.
더 많은 무기를 확보했다. 더 많은 무기를 확보했다.
자, 이제 두 번째 스킬 한번 살펴보면요. 논타겟으로 이렇게 지속 데미지를 주죠. 엄청 느려지죠?
뭘 봐?
다시 한번 이런 식으로 거의 못 도망가요.
난 표적을 네가 할 수 있는 건 없었어. 실수는 절대로 없어. 더 많은 무기를 확보했다. 더 많은 무기를 확보했다.
다시 한번 예, R 스킬은 이렇게 때릴 수가 있고
가야 할 곳이 있어. 실수는 절대로 없다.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원래 공격 범위가 이 작은 원이라고 하면은 그 스킬 쓰면은 최대 저 제일 바깥의 원까지 사정거리 올라가고 멀리 있는 적에게는 더욱더 추가 피해가 올라가는 그런 스킬이에요. 그래서 원거리 화력 지원이 가능하죠.
더 많은 무기를 확보했다.
어, 이, 이 불스아이를 처음 하시는 분, 이게 생각보다 까다로워요. 이 더블유 스킬 잘 쓰고 이걸로 상대방의 영웅이라던가 스킬을 잘 피해줘야 생존율이 올라갈 수가 있고요. 그 처음 하시는 분한테는 이제 추천드리는 게 R 두 번째 스킬, 그 다음에 T 첫 번째 스킬이에요. 일단은 생존율을 위해서 R 첫 번째 스킬로 상대방을 느리게 만들고 본인은 W로 이렇게 도망가는 플레이를 할 수 있도록 해서 생존율을 올릴 수 있게 하는 게 중요하고요. T 스킬 같은 경우에도 <clears throat> 원거리에서 이제 싸움이 벌어졌을 때 순간적으로 많은 딜을 넣을 수 있기 때문에 그 T 첫 번째 스킬을 추천드리는 겁니다. 네, 이렇게 해서 불스아이에 대한 스킬을 둘러봤고요.
가야 할 곳이 있어.
물론 제가 말씀드린 건 어디까지나 취향이지, 어, 꼭 이렇게 해라는 아니기 때문에 본인의 스타일대로, 어, 스킬 선택이라던가 스킬 운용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